50년 전 한 여자아이가 병원 문 앞에 조용히 놓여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차가운 바닥 위에서 울음을 삼켜야 했던 그 아이는 세월이 흘러 요양원에서 한 노년의 여인을 다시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바로 자신을 두고 떠났던 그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이야기는 극적인 상상 속 허구가 아닌 누군가의 삶에서 실제로 있었던 한 조용한 재회의 기록입니다. 이제부터 누구도 쉽게 꺼내지 못했던, 그리고 누구도 쉽게 판단할 수 없는 한 여성의 내면 여정을 따라가 보시겠습니다. 유년기 이름조차 기억나지 않는 엄마. 주인공은 현재 51세의 여성입니다. 태어난 지 이틀 만에 한 산부인과 병원 문 앞에 놓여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병원 직원들은 처음엔 신생아 유기 사건이라 생각했지만 병원 접수대 옆에는 짧은 메모가 함께 놓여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아이는 좋은 가정에서 자라길 바랍니다. 그 메모 한 장이 그녀와 친엄마 사이의 마지막 연결고리였습니다. 입양기관은 그녀를 여러 가정에 보내보려 했지만 두 번의 입양이 파기된 뒤 결국 보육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돌 전후로 말을 배우는 시기에 그녀는 엄마라는 단어를 먼저 듣기보다 위탁, 서류, 입소 같은 단어에 둘러싸여 자라야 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주말마다 가족 면회를 기다릴 때 그녀는 항상 그 자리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혹시 우리 엄마는 누굴까? 라는 생각은 처음엔 호기심으로 시작됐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속 깊은 외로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엄마의 얼굴은 물론 이름조차 몰랐습니다. 단 한 번도 사진 한 장조차 남아있지 않았기에 그녀에겐 엄마라는 단어가 의미 없는 단어처럼 느껴졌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그녀는 우연히 보육원 사무실 서랍에서 자신의 병원 기록 복사본을 보게 됩니다. 거기엔 한 줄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출생 직후 친모에 의해 위탁 보호 조치. 그 한 줄은 그녀의 세계를 무너뜨리는데 충분했습니다. 친모가 직접 두고 갔다는 뜻이야? 그날 이후로 그녀는 같은 꿈을 반복해서 꿨습니다. 어렴풋한 여자의 손이 자신을 내려놓고 빠르게 사라지는 모습.
울면서 그 손을 잡으려 해도 언제나 손끝에서 사라지는 감촉만 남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엔 너무 무거운 진실이었습니다. 세상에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줄 단 한 사람조차 없다는 사실은 그녀를 깊은 외로움 속에 가두었습니다. 선생님들이 아무리 따뜻하게 대해줘도, 친구들이 아무리 함께 있어줘도 마음 한쪽은 늘 비어 있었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조차 배워본 적 없는 삶. 그 속에서 그녀는 단 한 번도 누군가를 전적으로 믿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든 나도 버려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녀는 그렇게 자라면서 마음속에 계속된 의문을 품습니다. 나를 낳아준 사람은 지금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을까? 그리고 그 의문은 50년이 지난 어느 날 요양원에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연한 전화 한 통 봉사활동에서 시작된 연결. 주인공이 49세가 되던 해 삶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작은 인쇄소에서 계약직으로 일하며 틈틈이 지역 봉사활동에도 참여하던 그녀는 사람들과 부딪히는 일이 점점 익숙해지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가족은 없었지만 적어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감각이 조금씩 그녀를 치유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비가 살짝 내리던 4월의 어느 금요일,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지역복지센터에서 봉사자로 등록된 명단을 보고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요양원에서 정기적으로 도와줄 인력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였고, 혹시 간단한 말벗 서비스나 생활보조봉사에 관심이 있는지를 묻는 전화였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낯선 어르신들과 매주 얼굴을 마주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왠지 모를 끌림이 있었고 결국 그녀는 해볼게요라고 대답하게 됩니다. 첫 방문은 생각보다 무척 조용했습니다. 작은 도심 외곽에 자리한 요양원. 그곳은 텔레비전 소리보다 숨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녀는 담당 간호사의 안내를 따라 한 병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방에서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한 노인을 처음 마주하게 됩니다. 노인은 꽤 나이가 들어 보였습니다. 몸은 많이 약해 보였고 눈빛은 자주 흐려졌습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그녀를 처음 봤을 때도 전혀 낯선 사람을 보는 것 같지 않은 그 묘한 시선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말을 섞진 않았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자리에 앉아 신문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어르신은 말이 없었지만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어르신을 만나는 시간이 편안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그녀는 점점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분은 왜 가족이 찾아오지 않을까? 혹시 나처럼 혼자였던 걸까? 요양원 직원에게 슬쩍 물어보니 돌아온 대답은 이랬습니다. 가족이 없대요. 본인도 그 얘기 잘 안 해요. 기록도 거의 없어요. 근데 몇 년 전까지는 자식이 있었던 것 같다고 하던데요. 그 말을 들은 순간 그녀의 가슴이 묘하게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유 없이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가슴 한복판에서 밀려왔습니다. 설마 아니겠지. 그날 이후 그녀는 매주 그 노인을 찾아갑니다. 말없이 하지만 꾸준히. 그리고 그 끈질긴 만남은 결국 잊고 있었던 과거의 문을 조용히 열기 시작합니다. DNA 검사가 남긴 단 하나의 진실. 몇 달이 지나고 그녀와 그 노인 사이에는 짧은 인사 정도는 오갈 만큼의 거리감이 줄어들었습니다. 여전히 노인은 긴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녀가 방에 들어서면 시선을 피하지 않고 바라보았고 때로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녀는 무언가에 단단히 사로잡힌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봉사일지를 정리하던 중 노인의 기본 정보를 기록한 문서에서 낯익은 지명을 발견한 것입니다. 노인의 출생지가 자신의 출생병원과 불과 몇 블록 차이인 동네였습니다. 생년월일도 어렴풋하게 기억하던 친모 추정 연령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우연일까? 머릿속이 복잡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자신의 출생기록 사본을 꺼내어 다시 훑어봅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하나의 단서를 발견합니다. 신생아 위탁 기록서에 기록된 보호자의 서명. 정확한 이름은 아니었지만 이니셜과 필체가 요양원 문서에 남겨진 오래된 사인과 닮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갈등합니다. 지금 이걸 확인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설마 이분이 정말 내 엄마일 리는 없겠지. 하지만 그 의심을 지우기엔 모든 정황이 너무도 선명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노인의 동의를 받아 정식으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게 됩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약 2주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그녀는 매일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혹시라도 그 노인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다면 다시는 알 수 없게 될까봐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병원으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모계 일치율 99.999%. 그 결과는 그녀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기에 충분한 한 줄이었습니다. 순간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고 심장이 쿵, 쿵 천천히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로 그 사람이야? 나를 두고 간 사람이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이분이야? 믿고 싶지 않으면서도 믿을 수밖에 없는 진실. 그녀는 이 사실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감정을 꺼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그녀는 마침내 자신이 어디서 왔는지를 알게 되었다는 것. 50년 동안 이름조차 몰랐던 그 사람이 지금 자신의 눈앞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사실은 앞으로 그녀의 모든 선택을 바꿔놓게 됩니다. 버림의 이유 말하지 못한 사연. DNA 결과지를 손에 쥐고 요양원에 다시 들어섰을 때 그녀의 발걸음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웠습니다. 병실 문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이걸 말해야 하나? 그 사람은 날 알아볼까? 혹시 기억하지 못하면 그땐 또 어떻게 해야 하지? 머릿속이 100번은 돌고 돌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문을 조심스럽게 열고 들어섰습니다. 노인은 창가에 앉아 조용히 햇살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들어오자 익숙한 듯 눈을 마주쳤고 여느 때처럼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평범한 오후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손에는 진실이 담긴 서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엽니다. 이거요, 검사지예요. DNA 검사했어요. 혹시 기억하세요? 병원 50년 전쯤 아이를 두고 나간 적 있으세요? 노인은 처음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멍한 눈빛으로 서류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녀의 눈동자를 오래 바라보던 노인이 입술을 조금 떨며 말합니다. 그 아이가 당신이야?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았고 노인의 눈은 금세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심장을 조여왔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지금껏 마음속 깊이 숨겨왔다는 걸. 노인은 오랜 침묵 끝에 드디어 그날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땐 정말 아무 선택도 할 수 없었어요. 20살이 채 안 됐을 때였고 부모님께 혼자 임신한 걸 들키는 순간 나는 집에서 쫓겨날 상황이었어요. 병원에 들어가서 낳고 바로 나왔어요. 다시는 돌아보지 말라고 했어요. 그 애는 나라에서 키워줄 거니까 너는 그냥 잊어버려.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노인은 말을 하다 몇 번이고 숨을 멈췄습니다. 손은 떨렸고 눈에 고인 눈물은 주름진 뺨을 따라 천천히 흘렀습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수십 년간 품어왔던 의문과 분노, 슬픔이 한꺼번에 끓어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그럼 나를 버린 이유가 그거예요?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지만 막상 입 밖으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 노인의 목소리에서 자신과 너무도 닮은 상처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홀로 살아온 날들과 닮은 외로움이 그 사람에게도 분명 존재하고 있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용서할 수 있을지 받아들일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녀는 이제 진실을 마주했다는 것. 그리고 그 진실은 아주 오랜 시간 묻혀있던 감정의 뚜껑을 조금씩 열기 시작합니다. 용서란 무엇인가, 감정의 소용돌이. 노인의 고백을 듣고 돌아온 날, 그녀는 한참 동안도 말을 잃은 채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복잡했습니다. 머리도 마음도. 그렇게 듣고 싶었던 과거의 이야기를 들은 순간인데 왜 가슴 한가운데가 더 아파올까요? 왜 더 혼란스럽고 왜 더 외롭다고 느껴질까요? 그녀는 방 안에서 계속 혼잣말을 되뇌었습니다. 이제 알았잖아. 그 사람도 어쩔 수 없었던 거잖아. 그럼에도 왜 이렇게 허전해? 분명 노인은 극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을 포기해야만 했던 한 사람이었습니다. 원망하기엔 너무 늦었고 너무 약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버림받은 기억은 단순히 사건 하나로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라온 환경 전체였고 매 순간 자신을 지탱해야 했던 생존의 시간들이었고 사랑받지 못했다고 믿은 날들의 총합이었습니다.
용서. 그 단어는 너무 짧은데 감정은 너무 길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에도 매일 요양원을 찾습니다. 전과 달리 말이 줄었고 노인을 마주할 때면 복잡한 감정이 먼저 앞섭니다. 노인은 몇 번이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말합니다. 정말 미안해. 난 내가 평범하게라도 자라길 바랐어. 차라리 날 몰랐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 말에 그녀는 내내 참아왔던 말들을 꺼내기 시작합니다. 나는요, 항상 누군가를 의심했어요. 누가 나를 좋아하면 언제 버릴까? 부터 생각했어요. 그렇게 평생 누구 하나 제대로 사랑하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미안하다고 말하면 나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해요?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이 눈두덩이에 고였습니다. 노인은 아무 말 없이 그녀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그녀는 그 손을 살짝 밀어냈습니다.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당신을 용서하려면 먼저 나부터 다시 알아야 할 것 같아요. 그 순간 노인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녀를 향해 가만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다시 일기장을 펼쳐 적습니다. 오늘 나를 버렸던 사람과 나눈 대화는 내 인생에서 가장 긴장이 컸던 순간이었다. 마음속 깊은 곳엔 여전히 상처가 있고 나는 그걸 인정하기로 했다. 하지만 용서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미워하는 데 쓰는 에너지가 내 삶을 너무 많이 갉아먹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처음으로 용서라는 단어를 일기장에 써봅니다. 그리고 마음속 어딘가에서 아주 작고 조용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함께한 마지막 시간 사진 한 장의 기적. 노인의 고백 이후 그녀는 매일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만남은 더 이상 과거처럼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갈피를 잡지 못한 채 노인의 옆에 앉아 조용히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서로의 상태를 짐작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요양원 복도 게시판 한쪽에서 낡은 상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봉사자들이 아이들과 함께했던 사진, 지역 어르신들 행사가 담긴 사진들이 뒤섞인 그 상자 안에서 그녀는 흑백으로 바랜 작은 사진 한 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진 속에는 아주 어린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눈이 또렷하고 표정은 낯설 만큼 쓸쓸한 아이. 가만히 들여다보던 그녀는 숨이 멎을 것 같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그 아이는 바로 어린 시절의 자신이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진을 들고 병실로 돌아갑니다. 노인은 여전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고 그녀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사진을 그의 눈앞에 펼쳐 보입니다. 이 아이 기억하세요? 노인은 사진을 오래 들여다봅니다. 말이 없습니다. 처음엔 아무 반응이 없었고 눈빛조차 흐렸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손끝이 가늘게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노인의 눈가에 눈물이 맺힙니다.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모든 걸 대신했습니다. 그녀는 그 모습을 보며 묘한 감정이 몰려오는 걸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구나. 아니, 알고 나서부터 얼마나 많이 무너졌을까. 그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노인의 손을 잡았습니다. 예전엔 밀어내던 그 손을 이번엔 스스로 쥔 것입니다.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이젠 괜찮아요. 지금이라도 저를 기억해줘서 고마워요. 그 말에 노인은 조심스럽게 그녀의 손을 감쌉니다. 긴 세월 서로를 모르고 살아온 두 사람의 손이 그렇게 처음으로 진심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그 사진을 지갑에 넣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사진 속 그 작고 외로웠던 아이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이야기. 치유는 사랑보다 오래 걸린다. 계절은 어느덧 초가을로 접어들었습니다. 창밖에 나뭇잎이 노랗게 물들기 시작할 무렵 그녀는 변함없이 요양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어딘가 공기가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병실 문 앞엔 하얀 국화꽃 한 송이가 놓여 있었고 담당 간호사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어젯밤 평온하게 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손에 사진을 꼭 쥐고 계셨어요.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뭔가가 조용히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이별이라는 건 그렇게 준비할 틈도 없이 찾아오는구나. 하지만 이번만큼은 어쩐지 후회가 덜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병실 안으로 들어가 노인의 곁을 마지막으로 바라봅니다. 주름진 손 안에는 그녀가 건넸던 그 낡은 사진 한 장이 그대로 쥐어져 있었습니다. 사진 속 소녀와 노인의 손이 마치 서로를 용서한 듯한 풍경을 그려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노인의 손에 자신의 손을 포갭니다. 마지막으로 말없이 속삭입니다. 그동안 혼자 계셨죠. 이젠 저도 더 이상 혼자 아니에요. 장례는 소박하게 치러졌습니다. 가족이라 부를 사람은 그녀뿐이었고 그녀는 그렇게 노인의 마지막 가족이 되었습니다. 서류에는 법적 보호자 없음이라 적혀 있었지만 그녀는 그 문구를 손으로 덮으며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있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잃었던 가족이 다시 돌아왔어요. 이후 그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일은 변함없고 삶도 특별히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은 확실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됐던 감정의 문 하나가 조용히 열리고 있었고 그 안에서 아주 천천히 잊고 지냈던 나 자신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과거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버림받은 기억도 혼자였던 시간도 모두가 이제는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완벽히 용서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마주할 수 있게 된 것. 그것이 그녀에겐 가장 큰 변화였습니다. 사랑은 순간이지만 치유는 시간이 걸립니다. 누군가를 이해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때로는 한평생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사랑보다 더 오래 걸린 치유의 기록으로 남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여성의 삶을 바꿔놓은 아주 조용한 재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건 생각보다 쉬웠지만 그 감정을 마주하고 치유하는 데엔 반세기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닫힌 감정의 문이 하나쯤은 있지 않나요? 언젠가 그 문을 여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 문 너머에는 뜻밖의 용서, 그리고 예상치 못한 평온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